이러다 정말 십 년 일찍 갑니다. 저는 사십 년간 내과 전문의로 일하다 은퇴한 팔십이 세 홍원일입니다. 저는 너무나 많은 환자들이 무심코 반복하는 이 습관들 때문에 십 년, 이십 년 일찍 돌아가시는 모습을 봤습니다. 더 안타까웠던 점은 그분들은 잘못된 습관 때문인지도 모르고 그냥 나이 들어서 당연하다는 듯이 체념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셨어요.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만난 팔십칠 세 박순덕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매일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서 동네 뒷산을 한 바퀴 돌고 오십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십 년 전까지만 해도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구부정해서 지팡이를 짚고 다니셨다는 겁니다. 할머니에겐 그동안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반면에 칠십이 세 이보경 할아버지는 어떠셨을까요? 매일 소파에 앉아서 티비만 보시고 사람들과 만나는 것도 귀찮아하시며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도 나이가 들어서 무슨 소용이냐며 포기하셨습니다. 결국 이분은 칠십오 세에 치매 진단을 받으시고 요양원에서 생활하게 되셨습니다. 이 두 분의 극명한 차이를 보면서 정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박순덕 할머니는 팔십칠 세에 뒷산을 오르시고 이보경 할아버지는 칠십오 세에 요양원에 계시다니요. 이런 모습들은 제가 사십 년간 진료하면서 수없이 목격해온 현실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런 현상들을 그저 운이 좋아서 또는 타고난 유전자가 좋아서라고 체념하시는데 과연 정말 그럴까요? 미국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다섯 가지 건강한 습관을 지키는 분들은 십사 년 더 오래 산다고 합니다. 반면 최악의 습관들을 고치지 못한 분들은 십이 년 더 빨리 세상을 떠난다고 합니다. 사실 우리도 어려운 연구를 살펴볼 필요도 없이 지하철만 타봐도 알 수 있습니다. 똑같은 칠십 대, 팔십 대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어떤 분은 한눈에 봐도 건강해 보이고 또 반대로 어떤 분은 같은 나이라고 믿을 수 없을 만큼 건강이 안 좋아 보이는 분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에서 공개할 비밀만 알면 여러분은 당장 내일부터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 손주들이 우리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는 정말 동년배 중에서 가장 건강하시다고 자랑스러워할 정도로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순간에도 이 최악의 습관 중 하나를 하고 계신다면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근육은 줄어들고 뼈는 약해지고 혈관은 좁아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간단한 방법들만 실천하면 여러분도 내일부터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누구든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입니다. 본격적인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래야 다음 건강 비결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한 번의 클릭이 여러분 자신과 사랑하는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첫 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께는 더 건강해지는 특별한 방법을 하나 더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지난 사십 년간 의사로 일하며 깨달은 비밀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인데, 이 비밀은 영상 후반부에만 공개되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동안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의사인 제가 직접 경험하고 깨달은 충격적인 진실들 지금 시작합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십오 년 동안 오십만 명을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 이 다섯 가지 나쁜 습관을 가진 사람들은 십이 년 더 일찍 세상을 등졌다고 합니다. 사실 충격을 받았던 게 제가 지난 사십 년간 진료하면서 수없이 목격해온 현실과 위 연구에서 말하는 나쁜 습관이 정확히 일치했기 때문입니다. 수명을 단축하는 첫 번째 나쁜 습관은 바로 앉아서 지내는 시간이 너무 길다는 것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하루 십 시간 이상 앉아서 생활하는 사람은 조기 사망 위험이 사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하루 육 시간 이상 앉아 있으면 매일 담배 한 갑씩 피우는 것과 같은 수준의 건강 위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식사 후 바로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보는 습관은 혈당 조절을 어렵게 하고 근육 감소를 가속화합니다. 우리 몸은 움직이도록 설계되어 있는데 계속 앉아만 있으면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신진대사가 떨어져 각종 질병의 위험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이복영 할아버지가 바로 이런 경우였습니다. 공무원으로 삼십오 년간 성실히 근무하시다가 은퇴 후 집에서 하는 일이라고는 티비 보는 것뿐이었습니다. 아침 칠 시에 일어나면 바로 소파에 앉아 뉴스를 보고 아침 식사를 하신 후에도 소파에 앉아 아침 드라마를 보셨습니다. 점심 먹고 나서도 소파에 앉아 낮 드라마를 보고 저녁 먹고 나서도 소파에 앉아 예능 프로그램을 보셨습니다. 하루 평균 십이 시간 이상을 앉아서 보내신 것입니다. 처음 여섯 개월 동안은 이제 좀 쉬어야지, 삼십오 년간 고생했으니까라며 여유롭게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 일 년이 지나면서부터 몸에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고 걸음걸이가 불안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근육량이 급격히 줄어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칠십 대가 되면 근육량이 연간 일에서 이 퍼센트씩 감소하는데 장시간 앉아있는 생활을 하면 그 속도가 세 배 이상 빨라집니다. 할아버지의 허벅지 근육이 눈에 띄게 가늘어지고 팔뚝의 힘도 현저히 약해졌습니다. 또한 식욕도 떨어져서 혼자 먹는 밥은 맛이 없다며 대충 때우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운동량이 부족하면 소화 기능도 떨어지고 식욕 호르몬의 분비도 불균형해져 영양 섭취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게 됩니다. 더 큰 문제는 사회적 관계가 점점 단절되었다는 것입니다. 공무원 시절 함께 일했던 동료들과 만나는 것도 귀찮아하시고 자녀들이 전화해도 별일 없다며 짧게 끊으셨습니다. 부인이 친구들이랑 나가서 커피라도 마시고 와라고 권해도 나가는 게 더 피곤하다며 거절하셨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으로 고립된 생활을 하는 사람은 흡연이나 비만보다도 수명에 더 나쁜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사회적 고립은 조기 사망 위험을 오십 퍼센트 증가시키며 이는 하루 담배 열다섯 개비를 피우는 것과 같은 수준입니다. 사람과의 교류가 줄어들면 우울증과 치매 위험이 크게 증가하고 면역력도 떨어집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은 뇌를 자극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것이 차단되면 신체 전반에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보경 할아버지의 경우 세 개월 정도 지나자 말수가 현저히 줄어들고 표정도 무기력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유머 감각이 뛰어나셨던 분인데 점점 웃음을 잃어가시는 모습이 안타까웠습니다. 결국 은퇴 후 삼 년 만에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으셨고 현재는 요양원에서 생활하고 계십니다. 할아버지의 큰아들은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아버지가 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어요. 은퇴하시고 처음 이 년 동안은 그냥 쉬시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삼 년째부터 급격히 나빠지시더라고요. 미리 알았더라면 뭔가 할 수 있었을 텐데 너무 후회됩니다. 단명하는 사람들의 세 번째 특징은 만성적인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것이 계속 높은 상태로 유지되면 혈압 상승, 혈당 상승, 면역력 저하가 일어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스트레스 회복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욱 위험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만성 스트레스는 수명을 평균 이 년에서 삼 년 단축시킨다고 합니다. 그런데 스트레스의 가장 치명적인 부작용 중 하나가 바로 수면 장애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뇌가 각성 상태를 유지하려 하기 때문에 잠들기가 어려워지고 설령 잠이 들어도 깊은 잠을 자지 못하게 됩니다. 밤에 자꾸 깨거나 새벽에 일찍 깨서 다시 잠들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수면 부족은 또 다른 악순환을 만들어냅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다음 날 더 예민해지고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이 떨어져 더 쉽게 화를 내고 불안해하게 됩니다. 또한 수면 중에 분비되는 성장 호르몬이 부족해져 근육 회복이 안 되고 면역 기능도 크게 떨어집니다. 특히 무서운 것은 수면 부족이 치매 발병 위험을 크게 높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잠을 잘 때 뇌에서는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독성 단백질이 청소됩니다. 이 단백질이 뇌에 쌓이면 알츠하이머 치매의 주요 원인이 되는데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이런 청소 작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 오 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들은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자는 사람들에 비해 치매 발병률이 무려 칠십 퍼센트나 높다고 합니다. 또한 깊은 잠을 자지 못하는 사람들도 기억력과 인지 기능이 빠르게 저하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육십팔 세 박말순 할머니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자녀들 걱정, 경제적 걱정, 건강 걱정 등으로 늘 불안해 하셨습니다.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고 작은 일에도 과도하게 걱정하시며 항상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고 사시는 분이셨어요. 할머니는 밤에 누우면 온갖 걱정이 다 떠올라서 잠이 안 와요. 두세 시간 겨우 자고 새벽 사시면 깨서 다시 못 잡니다 라고 호소하셨습니다. 잠을 못 자니까 낮에도 멍하고 기력이 없으며 조그만 일에도 짜증이 나고 가족들에게 화를 자주 내게 되셨다고 하더군요. 할머니는 하루에도 몇 번씩 병원을 찾아오셔서 가슴이 답답하다, 숨이 잘 안 쉬어진다, 어지럽다고 호소하셨습니다. 각종 검사를 해봐도 특별한 이상이 없었는데 바로 만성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이 원인이었습니다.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고 혈압이 오르락내리락하며 소화불량과 두통이 생깁니다. 또한 면역력이 떨어져 감기나 다른 감염성 질환에 자주 걸리게 됩니다. 잠을 못 자면 이런 증상들이 더욱 악화됩니다. 할머니는 결국 스트레스로 인한 심혈관 질환으로 칠십이 세에 급작스럽게 돌아가셨습니다. 의학적으로는 심근경색이었지만 근본 원인은 수년간 지속된 만성 스트레스와 만성적인 수면 부족이었습니다. 단명하는 사람들의 네 번째 특징은 학습을 멈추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무엇을 배우나라는 생각으로 새로운 도전을 포기하면 뇌의 인지 기능이 빠르게 저하됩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평생 학습을 지속하는 사람들의 치매 발병률이 사십 퍼센트 낮다고 합니다.
또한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에서 느끼는 성취감과 만족감은 우울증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만난 칠십사 세 김춘배 할아버지는 이 나이에 무슨 새로운 것을 배우냐며 모든 새로운 시도를 거부하셨습니다. 스마트폰 사용법을 가르쳐 드려도 나는 옛날 방식이 좋다고 하시고 새로운 취미 활동을 권해도 젊은 사람들이나 하는 것이라며 외면하셨죠. 뇌는 근육과 같아서 사용하지 않으면 급속히 퇴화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할 때 뇌의 신경세포들이 새로운 연결을 만들어내는데 이런 활동이 없으면 기존의 연결도 점점 약해집니다. 할아버지는 이 년 후부터 기억력이 현저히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약 먹는 시간을 자주 까먹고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시며 날짜나 요일도 헷갈려 하셨습니다. 결국 칠십칠 세에 알츠하이머성 치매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반면 같은 나이였던 다른 환자분은 칠십오 세에 컴퓨터를 배우기 시작해서 팔십 세가 넘어서도 블로그를 운영하고 계십니다. 뇌 활동의 차이가 이렇게 극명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단명하는 사람들의 다섯 번째 특징은 잘못된 식습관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식사량이 극도로 적거나 영양소가 부족한 상태가 지속되면 면역력이 크게 약화되어 감염성 질환에 걸릴 위험이 평균의 두 배 이상 높아진다고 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칠십구 세 김영자 할머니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혼자 사시던 할머니는 원래 적게 먹는 체질이라며 하루에 한두 끼만 드셨고 식사 시간도 들쭉날쭉했습니다. 보통 아침을 거르고 점심엔 빵 한 조각이나 과자로 급하게 때우신 뒤 저녁엔 국물에 밥만 말아 후루룩 드시는 식이었죠. 그 결과 한 끼 식사에 김치나 장아찌 몇 조각이 전부였고 단백질, 칼슘, 비타민 D 같은 필수 영양소는 거의 섭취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체중이 서서히 줄어들더니 결국 기력이 떨어져 작은 일에도 금방 지치셨고 감기에 자주 걸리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단백질과 비타민 D가 부족해 근육량이 급격히 감소하자 활동량마저 줄어드는 악순환에 빠졌습니다. 이러한 영양 불균형은 골밀도를 낮춰 팔십일 세의 골절로 이어졌고 이후 회복이 어려워지면서 팔십삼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습관들은 바꿀 수 있습니다. 제가 사십 년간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것입니다.
건강한 노년은 운이 아니라 선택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박순덕 할머니도 칠십칠 세까지는 지팡이를 짚고 다니셨지만 작은 변화들을 시작하면서 지금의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올바른 선택을 한다면 얼마든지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구십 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것은 꿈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이 다섯 가지 치명적 습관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첫째, 삼십 분마다 일어나세요. 휴대폰 알람을 삼십 분으로 설정하시고 울리면 화장실 가기, 물 한 잔 마시기, 창문 열어 환기하기 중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티비 보시다가도 광고 나올 때마다 일어나서 제자리 걸음을 열 걸음만 걸으셔도 되고, 설거지하러 부엌에 가시거나 베란다에 나가서 하늘 한번 올려다 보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둘째, 하루에 한 명 이상과 대화하세요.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침에 아파트 경비 아저씨께 안녕하세요 인사하기, 마트에서 계산할 때 직원분께 수고하세요 한마디, 동네 산책하시다가 만나는 이웃분께 날씨 좋네요 한마디면 됩니다. 가족이나 친구가 전화하면 바쁘다고 짧게 끊지 마시고 오늘 뭐 했는지 삼 분만이라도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셋째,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가장 쉬운 방법은 잠들기 전 침대에서 사 초 동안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육 초 동안 입으로 후 하며 내쉬기를 오 번만 반복하는 것입니다. 낮에 화가 나거나 답답할 때는 창문을 열고 밖을 바라보면서 깊게 숨쉬기를 삼 번만 하셔도 마음이 한결 편해지실 거예요. 음악을 좋아하시면 옛날 가요나 트로트를 들으면서 어깨를 살짝 흔들어 보시고, 산책을 좋아하시면 아파트 단지 안이나 근처 공원을 천천히 한 바퀴만 돌아보세요. 넷째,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세요. 신문을 보시다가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자녀나 손자에게 물어보기, 티비에서 나온 새로운 요리법 하나 기억해두기, 스마트폰에서 새로운 기능 하나씩 배워보기 등 정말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날씨나 건강 상식 같은 새로운 정보를 가족들에게 알려주시는 것도 좋은 학습이 됩니다. 다섯째, 규칙적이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하세요. 아침 팔 시, 점심 십이 시, 저녁 육 시처럼 시간을 정해 두시고 아침에는 달걀이나 두부 한 모, 점심에는 생선이나 닭고기 한 토막, 저녁에는 나물이나 채소 반찬을 꼭 한 가지씩은 드세요. 김치, 시금치나물, 콩나물 같은 것들도 훌륭한 채소 반찬이고 사과 반쪽이나 바나나 한 개 정도의 과일을 간식으로 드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첫 일주일은 이 다섯 가지 중에서 가장 쉬워 보이는 한 가지만 선택해서 해보시고 완벽하게 하려 하지 마시고 하루에 한 번이라도 생각나면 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못한 날이 있어도 자책하지 말고 다음 날 다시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팔십삼 세 박할머니는 삼십 분마다 일어나기를 세 개월 하시더니 계단 오르기가 한결 편해지셨고, 칠십팔 세 김할아버지는 매일 이웃과 인사만 나누셨는데도 우울감이 많이 좋아지셨거든요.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하면 몸이 분명히 답해줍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절대로 절대로 무리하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몸에 이상이 생기거나 어지럽거나 가슴이 답답하면 즉시 중단하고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세요. 특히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운동이나 식단을 바꾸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고 약을 임의로 줄이거나 끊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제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께 약속드린 특별한 비밀을 공개할 시간이 왔습니다. 바로 일본 오키나와에서만 전해져 내려오는 이키가이 철학입니다. 오키나와는 세계에서 백 세 이상 장수하는 사람이 가장 많은 곳으로 우리나라보다 삼 배 많은 분들이 장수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이분들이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구십 세가 넘어서도 텃밭을 가꾸고 구십오 세가 넘어서도 매일 산책을 하며 건강하게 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과연 이들의 비밀이 무엇일까요? 바로 이키가이였습니다. 이키가이는 살아가는 이유를 뜻하는 일본어로 매일 아침 일어나는 이유, 살아가는 목적이 분명한 사람들이 더 오래 산다는 것이에요. 실제 하버드 대학교에서 진행한 연구에서도 강한 목적, 의식을 가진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평균 칠 년 더 오래 살고 심장병 위험도 이십삼 퍼센트나 낮았다고 합니다. 제가 만난 팔십오 세 이순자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삼 년 전 남편을 잃고 심한 우울증에 빠지셨는데 아무것도 하기 싫고 밥맛도 없고 잠도 잘 안 오신다며 매일 병원을 찾아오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아파트 앞에서 떨고 있는 새끼 고양이를 발견하시고는 집으로 데려와 돌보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그 고양이 하나만 돌보셨는데 점점 동네에 다른 길고양이들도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고 지금은 열다섯 마리 정도의 길고양이들을 매일 챙기고 계세요. 할머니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고양이 밥을 준비하고 각각의 고양이들 건강 상태를 체크하시며 아픈 고양이가 있으면 병원까지 데려가시죠. 놀라운 것은 고양이들을 돌보기 시작한 지 일 년 만에 우울증 약을 끊으셨고 혈압도 정상으로 돌아왔으며 무엇보다 얼굴에 생기가 돌아오셨다는 것입니다.
할머니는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침에 눈을 뜨면 나를 기다리는 아이들이 있다는 게 이렇게 힘이 되는 줄 몰랐어요. 이 아이들 때문에 아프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건강관리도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반면 같은 시기에 부인을 잃으신 칠십팔 세 정성진 할아버지는 집에만 계시며 아무 목적 없이 하루하루를 보내셨는데 이 년 만에 치매 초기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이키가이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이렇게 극명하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목적 의식이 있으면 뇌에서 도파민과 세로토닌 같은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어 면역력이 강화되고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도 높아지거든요. 그렇다면 여러분만의 이키가이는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종이에 네 가지를 각각 세 개씩 적어보세요. 첫째, 내가 좋아하는 것들입니다. 요리하기, 꽃 기르기, 사람들과 이야기하기, 책 읽기 등 무엇이든 좋아요. 둘째, 내가 잘하는 것들인데 바느질, 청소, 아이 달래기, 음식 만들기 등 평생 해온 일들을 떠올려 보세요. 셋째, 세상이나 주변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들입니다. 외로운 이웃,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 관리가 필요한 화단 등이 있겠죠. 넷째, 내가 보람을 느끼는 것들로 다른 사람이 고마워할 때, 무언가 성장하는 모습을 볼 때, 새로운 것을 배웠을 때 등을 적어보세요. 이 네 가지가 겹치는 부분이 바로 여러분의 이키가이입니다. 처음에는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아침에 화분에 물 주고 말 걸어주기, 아파트 앞 화단 쓰레기 치우기, 혼자 사는 이웃에게 반찬 나눠주기, 손자에게 옛날 이야기 들려주기 같은 것들도 훌륭한 이키가이가 될 수 있어요. 나이대별로 말씀드리면 육십 대 분들은 은퇴 후 새로운 도전이나 봉사활동을 시작해 보시고 칠십 대 분들은 평생의 지혜와 경험을 후배들에게 전수하거나 가족 돌봄에 집중해 보세요. 팔십 대 이상 분들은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가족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건강하게 계시는 것 자체가 이키가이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하시고 하루 종일 거기에만 매달리지는 마세요. 이키가이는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것이지 스트레스를 주는 것이 아니거든요. 여러분도 자신이 필요한 존재라고 느끼며 매일 아침 일어나는 이유가 있다면 절대 일찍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이키가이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게 공유해 주세요. 건강한 백 세 시대, 여러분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 다섯 가지 치명적 습관을 하나씩 바꿔보세요. 여러분의 미래는 오늘의 선택이 만들어 가는 것이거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좋은 정보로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